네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?
네.
네, 좋습니다. 지금 뭐 찍으셔도 되고요. 그러면 잠깐 시간을 드려볼 테니까 이쪽에서부터 한번 찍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이쪽 하나, 둘, 셋. 정면 보고 하나, 둘, 셋. 마치 짠 듯이 <laughs> 찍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또 특별히 좀 포토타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배우들하고 찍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저기 스텝의 안내에 따라서 여기 잠시 기다리셨다가 가시면 되고요. 너희랑 찍기 싫어, 아무런 관련 없는 분들은 예, 물구나무 서서 날아가세요. 네, 농담이고 다 좋은 추억 쌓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이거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SNS에 남사친 여사친 해시태그에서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찾아가 좋아요도 누르고 하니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좋은 추억 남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럼 가시는 길 조심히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저는 지금까지 남사친 여사친이었습니다. 안녕.